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살펴볼 건 음, 요즘 정말 인기 많은 드라마죠. 태양을 삼킨 여자. 그 이십이 회 분석이랑 또 앞으로 어떻게 될지 예측한 블로그 글을 좀 깊게 파보려고 합니다.
네, 보내주신 그 분석글 보니까 어, 특히 루시아 정 이 인물의 복수 계획하고 주변 인물들 관계가 아주 복잡하게 얽혀 있잖아요.
네네.
거기에 주목했더라고요.
맞아요. 그래서 오늘은 그 글을 바탕으로 드라마의 핵심 갈등, 또 인물들 속마음, 그리고 혹시 있을지 모를 반전 가능성 같은 걸 어, 좀 같이 짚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.
좋습니다. 이십이 회부터 그럼 살짝 복귀해 볼까요? 이 글에서 중요하게 다룬 포인트들 위주로요.
네, 일단 시작부터 강렬했죠. 루시아 정, 그러니까 과거 백설이가 옥상에서 쓰러졌는데 그걸 문태경이 발견해서 병원으로 옮기잖아요.
네네. 근데 거기서 김선재가 딱 나타나서 루시아를 엄청 의심하죠. 백설이랑 너무 닮았다. 어, 손목에 화상흉터 확인해야겠다 이러면서요.
맞아요. 하지만 루시아가 이미 다 대비를 해둔 상태였죠. 어, 정말 치밀해요. 이 분석글에서도 루시아의 이런 철저함을 첫 번째 포인트로 짚었더라고요.
그렇죠. 복수를 위해서 얼마나 준비했는지 딱 보여주는 장면이에요. 근데 같은 시각에 민강유통은 또 경영난이고요.
아, 그쵸. 민 회장이 문태경한테 부당하게 그 영세기업 기술 뺏어오라고 지시하는데 태경이 딱 거절하잖아요.
네. 그러니까 이제 라이벌인 김선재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루시아한테 프로젝트를 맡기자 이렇게 제안을 하죠.
그걸 또 민 회장 부인인 경채가 덥석 물고요. 그래서 루시아가 드디어 민강유통 핵심으로 들어가는 발판을 마련하게 되죠.
네, 맞아요. 근데 이 프로젝트가 오히려 루시아의 복수심을 더 활활 태우는 계기가 되잖아요.
아, 그 민 회장의 과거 악행, 태경이랑 스텔라 장을 통해서 알게 되죠. 예전에 기술 훔치고 그 사장 부부를 사고사로 위장해서 어,
네. 그 분석글에서는 이 정보가 루시아한테 단순한 동기부여를 넘어서 뭐랄까 복수의 타겟을 확실하게 정하게 만드는 그런 전환점이라고 봤어요.
음, 그렇겠네요. 물론 그 피해자가 태경이 부모님이라는 사실은 아직 모르지만요.
그렇죠. 태경이가 직접 밝히진 않았으니까요. 하지만 그 악행 자체만으로도 루시아는 이제 민 회장한테 의도적으로 접근할 명분이 생긴 거죠.
네. 막 로비에서 우연인 척 마주치고 존경하는 척하고 이제 진짜 계획 실행 단계에 들어간 느낌?
맞습니다. 본격적으로 시작된 거죠. 근데 회사 안도 복잡해요. 경채랑 또 다른 딸 수정이 계속 싸우고 있고.
아, 맞다. 경채 친딸 그 민세리 복선도 계속 나오고요. 근데 흥미로우게 그 수정이 루시아한테 접근해서 자기 스파이가 되라고 하잖아요.
네, 근데 루시아가 그걸 딱 잘라 거절하지 않는다는 거. 이 분석에서는 이것도 루시아가 내부 분열을 이용하려는 큰 그림의 일부로 보더라고요.
어, 정말 누구 편도 아니네요. 철저히 자기 복수만 생각하는.
그렇죠.
그러면서 또 태경한테 들은 민 회장 악행 얘기를 스텔라장한테 전하고요.
아, 그러면서 스텔라장은 태경이도 복수 때문에 민강에 들어왔다는 걸 눈치채게 되는 거군요.
네. 이 분석글에서는 이게 나중에 그 복수연대 형성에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.
와, 점점 더 얽히네요. 그리고 이십이 회 엔딩, 와, 진짜 숨 막혔어요.
<laughs> 아, 조필두 사 년 만에 깨어나서 태경이 누구 아들인지 기억났다 딱 이러고 끝나잖아요.
네. <laughs> 그래서 이십삼 회가 너무 궁금한데 이 분석글에서는 이십삼 회를 어떻게 예측하고 있나요?
일단 조필두의 기억이 돌아왔으니 태경 부모님 사건의 진실이 밝혀질 결정적인 키가 되겠죠. 분석에 따르면 스텔라장은 이제 태경의 의도를 확신하고 어, 결국 루시아, 스텔라장, 문태경 이 셋이 뭔가 비공식적인 협력관계, 그런 복수연대가 형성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봐요.
오, 세 사람의 연대랑 그럼 루시아의 계획은 더 대담해지겠네요.
그렇죠. 분석에서는 루시아가 겉으로는 경채 신임을 얻는 척하면서 뒤로는 수정의 개입을 유도해서 내부 분열을 더 키울 거라고 예측해요.
태경도 그럼 가만히 있진 않을 테고 루시아를 이용하든 아니면 뭐 암묵적으로 돕든 해서 같이 민강 유통을 무너뜨리려 할 가능성이 크겠네요.
여기서 이제 그 분석글의 아주 흥미로운 예측, 그 뇌피셜이라고 표현한 부분이 나오는데요.
아, 네, 뭔가요?
루시아가 아예 민 회장이랑 결혼을 해서 안주인 자리를 꿰차고 그 힘으로 복수를 완성할 거라는 추측이에요.
와, 결혼이요? 진짜 파격적인데요. 단순히 침투가 아니라 아예 심장부를 장악하겠다는 거네요.
네. 가장 극단적이면서도 확실한 복수 방법일 수 있다는 거죠. 그 글에서는 김선재도 결국 딸 미소 출생 비밀 같은 걸로 아주 비참하게 몰락할 거고.
민세리도 뭔가 폭탄을 터트릴 것 같고요. 자기가 경채 친딸이라고 밝히면서 파멸을 부른다거나.
그렇죠. 결국 악당들이 서로 물고 뜯으면서 다 같이 망하는 뭐 그런 통쾌한 그림을 기대하는 것 같더라고요.
와, 정말 한치 앞을 모르겠네요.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 이 태양을 삼킨 여자는 결국 한 여자의 복수를 중심으로 기업 내 암투, 출생의 비밀, 배신, 연대 이런 것들이 아주 복잡하게 얽힌 드라마네요.
맞습니다. 이십이 회에서 이제 복수의 판이 제대로 깔렸으니 이십삼 회부터는 정말 예측 불가능한 더 치밀한 전개가 펼쳐질 것 같아요. 분석글도 특히 인물들 관계 변화나 심리전에 주목하고 있고요.
이 드라마 보시면서 당신은 어떤 점이 가장 마음을 끄나요? 루시아의 복수가 성공할 때 느끼는 그 짜릿함인가요? 아니면 막장으로 치닫는 인물들의 그 섬세한 심리 같은 건가요?
음, 다 매력적이죠. 분석글은 악당들이 자멸하는 통쾌함을 기대하지만 이런 질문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과연 복수의 끝에 진정한 해피엔딩이라는 게 있을까요?
아,
아니면 그 복수 자체가 또 다른 비극을 낳는 건 아닐지. 드라마가 던지는 이 복수의 의미에 대해 당신만의 생각을 한번 정리해 보시는 것도 어, 꽤 흥미로운 감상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